오늘은 또 돌아온 조합 연구 시간입니다. 조합 연구 시간. 자, 오늘 해볼 조합 연구는요, 또 일단 레인저인데, 음, 제가 저번에 레인저 발리스타로 아주 그냥 시원시원하게 보스를 피 깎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이 발리랑 살짝 이제 대적할 만한 이제 그런, 그런 전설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미 감 잡으셨겠지만 당연히 애로우 레인입니다. 오늘 실험할 조합은 애로우 레인 조합인데요. 근데 이게 발리만큼의 그렇게 딜 성능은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아마 뭐 증강체가 완벽하게 잘 뜬다면요, 발리랑 삐까삐까하게 뭐 겨룰 수 있는 수준으로 뭐, 뭐 치고 싶다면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일단은 발리보다는 살짝 성능이 좀 구리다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애로우 레인 자체는. 그래도 에로 레인은 에로 레인만큼의 그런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 레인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조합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게 없어요. 그냥, 그냥 발리랑 거의 조합이 똑같은데 이제 살짝 달라지는 거는 뭐 일단 기본적으로 연발 사격 에로, 연발 사격 렌마, 이거 두 개는 무조건 일단 깔고 가요. 어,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네, 그거 두 개는 무조건 깔고 갑니다. 네, 이제 그거 두 개랑, 아, 원래 발리 같은 경우에는 크리티컬만 잘 터지면 그냥 빠바바박 해가지고 그냥 다 죽일 수 있었는데, 얘는 화살 변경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전설 능력이기 때문에 변칙 플레이 같은 거나 그 크뎀 쪽으로 올인을 하는 게 좋습니다. 얘도 예, 크데, 크뎀 쪽으로 올인을 좀 해줘야 돼요. 크악이랑 동시에 크뎀을 챙겨야 되는 이제 그런 직업군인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옆에 좀 조수를 불렀어요. 저랑 좀 이제 스킨이 거의 이제 비슷해지고 있어요. 이제 열매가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자, 아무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 판만 해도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음, 가보자. 와, 와, 미친. 연발 시작부터 연발. 와,
와.
시작부터 연발이다. 오케이, 공속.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살짝 그렇다니까. 한번 이따 볼래? 볼래?
네.
잠깐만. 어, 그래, 사거리 좀 길어졌어.
쪼끔 길어진 것 같
두 번째 게 확실히 길어져. 어.
음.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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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봐봐, 봐봐. 첫 타. 어? 첫 타는 연발이면 첫 타가 사거리가 짧아지는구나.
음.
와, 이, 뭐야, 이, 뭐 이러지? 이거 버그인가?
일부러 나온 건가?
어, 이게 안 맞네. 괜찮아, 나올 때 맞추면 돼. 크뎀.
어, 야, 리아대 안 나왔어. 아니다, 아니다. 레인 갈까?
애로우 레인.
레인 해도 되겠다. 크뎀 있고 레인으로 한번 해줘. 어차피 레인도 촬영 한번 해야 돼. 근데 얘도 그런 문제는 문제 공속인데. 얘도 공속인데 진짜. 어, 나왔다 공속. 약점 공격은 챙길 필요 없고. 아, 연발 렘마. 그럼 렘마가 또 나와야 돼. 렘마에 또 나와야 돼. 렘마. 오야, 미친 렘마 나왔어.
도루 두 개만 나와. 어?
어?
도루 두 개 계속 나와.
그 저거 있잖아. 저거 그 역시 렘마야. 음, 좋은 거. 아, 아 잠깐만, 얘, 얘 변칙불 가야 되나? 크, 아, 변칙불 크네? 아, 변칙 가, 변칙 가. 음, 연발. 진격 올리고 위로 가 한번 와볼래, 여기? 한번 위로. 한번 이거 화력 테스트 해볼게. 중간 화력 테스트. 오, 쎄! 아직 공속이 좀 낮아서 그렇지. 이거 세다, 지금. 음, 좋겠는데.
와,
아, 후방지원 해야겠다. 칵 나왔니?
아니요.
나 칵 십오 퍼센트가 있어. 응. 연발레 존나도 괜찮고. 나왔네.
어, 드디어 나왔다.
칵?
네.
칵 하나 좀 몰려야겠는데 실수가 안 날 거 대비해가지고. 공속 삼십이다. 칵 몇이라 했다고?
크악 슈퍼의 공중 육십오 퍼센트.
그러면 크덴 가야겠다. 아니, 니 걸 보고 결정을 해야 돼가지고. 오, 뭐야. 속도 미쳤다. 목이 떨어진다. 와, 근데 공속이 지금 레전이 아니야, 이게 지금? 어, 헤드샷! 얘로 한번 테스트해봐.
오.
우! 우!
음. S. 오!
그냥.
<laughs> 미쳤군. 미쳤어. 아, 아, 절정 바로, 절정. 후방지원도 있긴 있어야 돼. 크악을 하나 하자. 어, 헤드샷 있으니까, 헤드샷이랑 크뎀, 크뎀 오십 번 있으니까, 어, 화살촉 해야겠다. 크악을 골랐어. 잠깐만.
오.
미쳤군.
와.
와! 와, 아쉽게도, 와, 저건 안 된다. 아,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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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샌드니까 같이 이거.
아니요, 뭐.
일단 먼저 채우고. 일단 먼저 채워야 돼. 됐다, 낮춤. 마지막에 카운터를 건데. 와, 미친!
오.
개세다! 물론 이게 더 났으면 아마 딜은 더 됐을 거야. 헤드샷 레전 아니었고, 헤드샷 레전 아니었고, 레전. 오.
오.
세긴 세다. 근데 발리는 못 비비는 딜이다, 이게.
발리가 더 세.
발리는 헤드샷 없어도 지금 딜이 개좋아.